제가 생각하는 샤인머스켓의 철은 지금입니다. 지금. 이렇게 저희가 1년 동안 농사 지은 거, 공판장 가격이 너무 안 좋아서 정말 마음이 아픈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여기 김천시 감문면 위치한 그레이팜 농장 우리 농장주님 그 직거래를 고객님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안을 드리고자, 저는 여기에서 완전히 빠집니다. 영상만 업로드를 해드리고 농장주님한테 연락을 주시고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레이프팜 농장을 하고 있는 땡땡입니다. 네.
예. 아니, 제가 계속 형 좀 샤인 없냐 샤인 없냐 이러면 계속 이제 그 지인 또 지인의 지인 이렇게 통해서 계속 지금 택배로 많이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정직한 농부입니다, 여러분. 추석 때 일절 따지 않았어요. 당도가 오르지 않는 걸 확인을 하고 일찌감치 추석 전 출하를 하지 않고 정말 정직하게 꿋꿋하게 기다리셨다가 이제 당도가 오른 상품들로만 골라가지고 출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당도, 식감, 가격 당연히 직거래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본인의 샤인머스켓만의 장점,
소비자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샤인을 비싸게 주고 샀는데 당도, 식감, 껍질째 먹을 수 있다. 요 이제 세 가지인데, 그런 상품으로 저희가 이제 최대한 이제 택배를 보내드리려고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그래 하기 때문에 품질 면에서 어디 백화점 들어가는 거나 뭐 이런 거나 크게 차이가 없을 겁니다.
수확하는 과정, 그리고 포장하는 과정, 또 뭐 수확, 선별, 포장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한테 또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가장 중요한 당도 체크 절대 저희는 빼먹지 않습니다. 꼭 당도 체크 여러분들한테까지 정확하게 공개해드리고 직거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Let's go! 또 맛있는 샤인을 그 수확을 하시는지 한번.
일단 저는 여기 보시면 요 갈색 부분 있죠.
예. 네.
요게 이제 등숙이라 그러는데, 갈색 부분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제 포도가 익어가는 겁니다. 근데 조금밖에 안 내려왔잖아요.
아, 예.
한 요 정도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저희가 체크를 안 합니다.
아, 어,
요 옆에 보시면 아까는 요만큼 있었잖아요.
예.
근데 오늘 이만큼 지금 내려왔잖아요.
어, 어,
요런 건 일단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해봅니다.
어, 어, 예.
요런, 그러면 이게 이제 컨택이 되면 저희가 이제 봉지를 하나 깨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벗겨서 일단 외관을 봅니다.
네.
보고 지금 이거는 좀 송이가 좀 작은데
예.
어쩔 수 없이 당도 체크를 하기 위해서는 즙을 짜야 되기 때문에 하나는 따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를 제일 아래가 당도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는 제일 필요가 없습니다.
예.
여부에는. 그러니까 요 밑에 거를, 제일 밑에 거를 하나를 이렇게 따가지고, 자, 요 당도 측정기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다가 즙을 짜는 게 정확하거든요. 그러면 포도가 이렇게 있으면 이 즙이 나오잖아요.
네.
여기다가 즙을 측정을 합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니들을 누르면 여기 테스트라고 뜨죠.
좀 닫고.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합니다. 이제 자, 17.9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제, 얘는 커팅을 합니다.
아, 좋네.
자릅니다. 이렇게 수확이 되는 겁니다.
네, 이제 샤인머스켓 그 수확하는 순간입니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일 정확한 건 뭡니까? 내 입입니다.
먹어봐야 맛을 알지.
내 입.
<laughs>
내가 먹어보고 제일 맛있으면, 당도가 올라왔으면, 향이 나면 그 포도가 그 포도는 무조건 18 이상 나옵니다. 지금도 17.9인데 이 정도 같으면은 따도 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조금 덜 내려왔는가 한번 재볼까요? 여기 등석이 조금 덜 내려왔죠.
아.
이게 또 당도가 올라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있는 걸로 이걸 해서 이렇게 즙이 짜서 들어가면은 닫고 이렇게 하면, 와, 그래도 당도가 이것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네요.
18.6. 아, 좋다.
이 정도도
기본 18이네, 뭐.
향이 틀릴 거예요. 향이 뭐 15브릭스 이런 거 하고는 아마
아, 그러네. 향이 틀리네, 진짜.
제가 생각하는 샤인머스켓의 철은 지금입니다. 지금. 근데 이 박스에 엄연하게 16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지만은 저는 아직까지 지인들한테 택배 보낼 때 17 나왔다 안 땄습니다. 18 이상 넘어가는 제품들로만 다 땄기 때문에.
창고로 왔습니다. 수확하신 이제 그 샤인은 이제 좀 되게 많은데 이제 좀 단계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까 밭에서 갖고 오면 요 봉지에 쌓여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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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걸 이제 버리고 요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요렇게 요런 이제 포장 봉지에 씌웁니다.
와, 끝내주네.
다 끝내줍니다.
와, 색깔도 되게 잘 났다, 진짜. 이번에.
요 정도, 요런 거는 제 손이 지금 이렇잖아요. 비교해 보면 1.7, 1kg 넘죠.
1075g.
이런 거는 이제 4kg 4수. 원래 이런 게 당도가 좀 덜 올라오는데 지금 당도는 다 올라와 있어요.
예.
몇 개 있습니다.
그걸 깜짝했는데 나 어렵던데.
준비물은 요거 요렇게 놓고 일단 외관을 한번 보고 썩었는 게 혹시나 또 있나 없나 보고 잡고.
예. 네, 여러분, 그 하나의 샤인머스켓 그 상품이 딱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박스에 이렇게 4kg 4수, 요건 4kg짜리.
예. 와.
이제 분류를 이제 여기는 1kg, 1kg대.
그렇게 이제 무게별로 쌓아 놓은 거구나.
예. 여기는 900g, 800g, 700g, 600g.
600g. 600g이면 내가 파는 거 2kg 사수에 주로 들어가는 건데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전부 다 큰 거들밖에 없어요, 지금.
씨. 내가 이러니까 2kg 사수를 못 구하잖아. 다 이렇게 크게 잘 나오는구나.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600, 700, 800, 900, 1000.
600, 700, 800, 900, 1000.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담을 수 있어요.
이게 2kg, 4송이, 1kg, 한 송이에 1kg 정도 나가는 제품들입니다, 여러분. 아.
1kg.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지금 그레이팜 농장에서는 이렇게 분주하게 지금 한창 수확 중에 있습니다. 자, 우리 <laughs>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최선을 다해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당도 안 나오는 거는 안 따고 있으니까 당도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저희가 1년 동안 농사 지은 거, 콩판전 가격이 너무 안 좋아서 정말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우리가 그래도 수고한 대가를 받기 위해서는 직거래가 제가 봐서는 최선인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레이팜 샤인머스켓 직거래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자막, 그 다음에 밑에 댓글 이쪽으로 다양하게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좀 불편하시더라도 그 연락처 이용하시면은 정말 후회 없는 맛있는 샤인머스켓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